대부분 사람들이 이것을 확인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차이점. 모든 부자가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많은 부자들이 부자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었을까요? 부유한 사람들과 가난한 사람들의 큰 차이점은 그들의 생각과 행동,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법에서 알 수 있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과 다르게 행동하는 일곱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알아보기 전에 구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일곱 번째, 부자는 부를 과시하지 않는다. 부자는 명품 옷을 입고 보석으로 치장하고 거만하게 행동하실 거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닙니다. 대부분 부자처럼 보이려고 노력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자처럼 보이고 행동하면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높게 평가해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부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고품질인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최신 유행을 따르거나 인기가 있다고 새로운 컬렉션을 사지 않습니다. 부자들은 이것이 자신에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남들에게 어떠한 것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적은 돈을 가진 어떤 이들은 오늘날 유행하는 것들을 가지고 싶어 합니다. 부자와 사고방식이 다른 사람들은 구매 후 월급날까지 적은 종잣돈으로 다음 월급날까지 아껴 써야 합니다. 여섯째, 부자들은 돈을 아끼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커피 머신기. 오늘날 많은 분들이 커피를 좋아합니다. 한 잔의 평균 이천오백 원인 커피를 일 년 동안 하루에 한 잔씩 마신다고 생각했을 때 구십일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보통 커피 머신기는 오십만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하루에 여러 잔도 먹을 수 있는 커피 머신기로 부자들은 가성비를 높입니다. 책은 부자들이 즐겨 보는 것 중 하나입니다. 강의나 수업을 들을 때에 비하면 적은 돈으로도 많은 정보와 시간을 아껴줍니다. 이 밖에도 에너지 효율이 좋은 엘이디 등과 열손실이 좋은 단열창, 인덕션들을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가난한 사람은 돈을 벌기 위해 일을 하지만 부자는 돈으로 돈을 법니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들 모두 돈을 벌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합니다. 부자들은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버는지 알고 있습니다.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될 때까지 자금을 모아놓습니다. 그리하여 기회를 기다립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기회를 기다리지 못하고 다 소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불행하게도 악순환으로 빠뜨리는데요. 더 많은 소비를 위해 더 많은 업무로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하고 끊임없는 노동의 생활로 빠져듭니다. 넷째, 부자들은 돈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자기 예산을 알고 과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자기 예산도 모르고 자산이 어떻게 운용되는지 알지 못하죠. 셋째, 부자들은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기존 방식을 좋아하죠. 부자들은 언제나 새로운 것을 만나도 긍정적으로 헤쳐나가려고 하지만 가난한 사람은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회피하려고 하죠. 둘째, 부자들은 성취하고 싶은 것에 집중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피하고 싶은 것에 집중합니다. 부자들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집중하여 원하는 곳까지 도달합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손실을 두려워하고 복잡한 일들을 피하려고 합니다. 첫째, 부자들은 문제의 해답을 찾으려고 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늦을 때까지 문제를 회피하려고 합니다. 부자들은 문제의 해답을 찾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려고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문제의 해답을 위해 위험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류의 사람인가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보다 좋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